안녕하세요. 네트워크 마케팅을 단디하고 있는 남자, 단디하는 남자, 멋쟁이 남자 변우섭입니다. 에이필드 면세유통을 단디하는 남자 변우섭입니다. 네, 리더 또 요즘 가끔 책을 읽다 보니까 네, 이런 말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단디 전달하고 싶어서 카메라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. 리더라면 이렇게 해야 한다. 이 사업은 human relation, 즉 인간관계 사업입니다. 사람들을 모이게 하고 힘든 사람이든 밝은 사람이든 어두운 사람이든 밝은 쪽으로 이끌고 좋은 네트워크마케팅 다단계 쪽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안다면 우리는 이것을 배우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. 네트워크 마케팅은 배워야 합니다. 배우고 내가 갖고 있는 자세, 말투, 행동, 또 컨택, 사업 설명에 필요한 지시, 포용력 등을 많이 배우고 이런 것들을 커뮤니케이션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좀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도 책을 보면서 시간 날 때, 짬 날 때 다른 분들이 또 올렸던 유튜브 영상도 좀 보고, 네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리더라면 꼭 이렇게 해야, 이런 과정을 좀 겪어야 리더가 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지식이란 무조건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대화를 통해서 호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고, 이것도 리더의 몫이고, 계속 이렇게 지식을 무조건 제가 주입식으로 전달하는 것보다 제 파트너 사장님과 upline 사장님과 또 대화를 할 때는 호감을 느낄 수 있도록 대화를 해야 되고, 지속적으로 자신을 조정해 가야 하고 배워 나가야 하는 게 과정을 배워 나가야 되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합니다. 그래서 자꾸 이렇게 저도 많은 책들을 보려고 노력하고 있고, 네, 성공할 때까지 100%를 다 하겠다고 결단하고, 10배의 법칙 지난번에 읽었는데, 지금 하는 것보다 10배 더 동영상도 더 많이 찍고 책도 더 많이 읽고 제가 할 수 있는 것 10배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몇 번의 사업 설명 같은 걸 듣고 플랜을 이해하는 것으로 사업이 잘 되는 것은 아니고, 그런 걸 들었을 때 내 것으로 만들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계획을 잘 세워야 됩니다. 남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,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서 성공했는데 나도 저렇게 해볼까? 우리는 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똑같이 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. 왜? 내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, 버릇, 습관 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모든 걸 좀 버리고 그런 고정관념들이나 습관, 나쁜 몸에 배어있는 것들을 좀 버리고 만들어 가야 됩니다. 과정을 밟아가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만들어야 되고, 그래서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. 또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를 믿어줘야 하고, 즉 이 사업은 내 자신의 인격을 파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판다고 봐야 됩니다. 내 인격을 팔아야 합니다. 그렇게 오랜 세월 거쳐서 굳어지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되고, 아까도 말했지만 고정관념들을 버려야 되고, 그래야 성공한 사람들은 그 습관을, 고정관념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변화시켜서 지금 그 자리에 리더에 올라가는 것이고, 나도 마찬가지고 우리 다른 분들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습관들 몸에 익히고 고정관념들은 버리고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히 내 자신을 다금질해야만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리더라면 지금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해야 하고, 내 자신부터 바뀌어 나가야 하고, 인간관계 사업을 단디 단디 해야 합니다. 에이필드 네트워크마케팅 면세유통을 단디하고 있는 남자, 멋진 남자 변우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